자, 이번에 할 게임은 하우스 오브 디테 o 션 저는 이분들 사이에서 살아남아 18개의 머그컵과 5개의 트립 트롭, 5개의 트로피를 수집해야 합니다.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분들은 닮은 사람이에요. <laughs> go Where am I? Young, old, gay, straight men. What happened? No No и I just woke up in an incomprehensible place and find a collar with the inscription slave on it. 구금해지. 아. 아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하로드. 할로드가 load. 뭐예요? 어띠기키도 있는데? 스태미너 필요한가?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있는데요? 뭐야? 있는데 누가? Load. 뭐야? 누가 있는데? Load. 분명 아까 그 대통령이겠지만, 누가 있는데? 어, 저분은 또 누구야? 어, 뭐야? 이거 뒤돌면, 저분 뒤돌면 잣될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오뭐야튀어뭔 뭔지 모르겠지만 뒤돌아서튀어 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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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이지 좋아 어어 근데 뭐 이렇게 많이 모으게? 아좀 무섭다 그냥 쫓긴 다는 사실 자체가 무서워 솔직히, 솔직히 쫓아오는 사람들은 TV에서 많이 본 사람들이라 괜찮거든요 근데 그냥 쫓겨야 된다는 그 사실 자체가 무서워 숙야된다는그 사실 자체가 좀 무서운거 같아 별로... 별로 안 무섭네 아 이런거야? 쉽네 솔직히 님들도 방금 놀랐죠? 다 알아요 우연한 척하게 좀 숙여야될거 같은데 이게 앞이 안보오 스크롤 나이스 음 사진이 왜 저렇게 생겼어? <laughs> 뭐야 아 스크롤이구나 아 근데 이렇게 막다른 길에서 만나면 큰일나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 스크롤 있었는데? 방금 벽 뚫려서 보인 거였나? 어 뭐야 아 북은 왜 이래요? <laughs> 뭐야 오, 진짜, 뭐야. <laughs> 잘못 온거 같아요. 뭐지? 뭔가 브금이 긴박해졌는데 뭐지? <laughs> 미친! 오 바닥을 기어!

뭐야 Top load. 안에 없나보 없나? 오 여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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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음. 아 저기 우유 있는데? 오, 망했다. 어, 어디 갔었는데? 어, 뭐야? 부금을 끊겨. 차 한로워, 이제 없나 아, 있어. 젠장 있어. 차로워 여기 열리나? 오 열려 나이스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테로 좀 보고 일로 뛰어 올라가야겠다. 어뭐 없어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매님 뒤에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오늘의 진짜 무서워요 으아아아아안 들켰나? 아니네! 뭐가서 있었는데? 뭔가 오는데? 핫 로드. 핫 로드. 핫 로드. 핫 로드. 뭐지? 진짜인데! 왓사? 없소사. 저쪽 길에 스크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런. 아 여기 있구나. 음, 아, 이거 사람 이, 아 니고, 가 보시 구나. 일단 다시 그 트럼프 방 으로 들어 가서 다른 곳쪽 으로 가 봅시다.

뭐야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 빨리빨리 빨리먹어 빨리먹어 a l l y b o x Ballybox, b 있어 l y b o x b a l l y 다 o 다 b a 다 l y b 다 x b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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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돌아가야 돼저 <laughs> 길치라고요 <laughs> 길치지만 이건 쉽지 어라 어라. 옆에 옆에? 오빠, 뭐? 어, 할로드 또 있네. 오빠, 아, 오 이런! 걸렸다!!! <laughs> What? What? 잠시만요! <laughs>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이거 모으는 게 얼마나 힘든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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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런 걸렸나본데? 아아 앞에!! 아! 아니 제가 왜요! 아왜요저잘 도망갔잖아요! 삐여기가아 여기 아닌데? 아, 여긴가? 제가 아닐 거라고 했죠. 정말. 소리요? 누가 소리 질렀어요? <laughs> 대통령님이 지르셨나? 삐. 아, 난참 방채 모르겠다. 어딘지? 여기로 가면 오바마 룸이잖아. 여기가 맞는데 아까 오바마가 방해한건가? 나이스~~ saw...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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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잠시만. 웃음> <laughs> 제발 유튜브에 쓸게 쓸수 있게 해주시라고요 <laughs> Fuck you! <laughs> 빌리는 당신의 친구입니다. <laughs> 어 뭐야? 깬거 아니야? 더 해야 돼요? 뭐야 뭐야? 이벤트 맵이야? Hey Billy, my friend. 아까 저 친구랬거든요. 공격 안할 듯. 여긴 할로드 천국인가요? 그래도 닿는 건좀 무서워. 와, 이번 공포 게임 너무 쉽다. 이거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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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데. 하나도 안 무서운데. 한 개도 안 무서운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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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데. 쉬운데 쉬운 쉬운데 쉬운데 너무 쉬운데. 이거 쉬운데. 이거 쉬운데. 이거 쉬운데, 이거, 이거 너무 쉬운데. 여런데 숨겨져 있구만 외벽쪽에 한번 볼까? 건물 외벽쪽에? 아여기있만만 라스트 음. 포털로 돌아가기 돌아가야돼요? <laughs> 싫은데 아까 그무서운데 다시 가는거 아니에요? 아 솔직히 맘 놓고 있었는데 다깬줄 알고 갈게요. 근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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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엔딩 없어. 여기서 레기 걸리네. 이거 엔딩 없어. 베드엔딩 노릴게요! 베드엔딩 노릴게요! 하우스 오브 e 텐션로드가뭔 d e 르겠는데 어쨌든 대 e n 님 i 에게 아니 n d i n g Bad ending, Bad ending, Bad ending, Bad ending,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땡큐! 빨리 도망가자. <laughs>